아키베어와 함께하는 서울 건축여행. 아는 만큼 보이는 건축여행, 아는 만큼 달라질 도시여행. 도봉산역 인근, 북한산 국립공원으로 향하는 길목. 도시와 자연의 접점에 지나가는 주민과 등산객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특별한 도서관이 있습니다. 바로 2022년 서울시 건축상을 수상하기도 한 이곳, 김근태 기념도서관입니다. 이 도서관은 유리창을 감싼 격자 모양의 콘크리트 벽이 도미노처럼 켜켜이 쌓여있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콘크리트 그리드 안에 넓은 창이 도로를 향해 환하게 열려 있어 모두를 환영하고 있는 듯합니다. 건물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공간은 바로 중정입니다. 두 개의 동을 다리로 연결하면서 가운데에 자연스럽게 이 중정이 만들어졌죠. 하늘을 향해 시원하게 뚫려서 햇빛과 바람이 직접 맞닿는 공간이자 유리창 너머 도서관 내부의 속살이 보이는 김근태 기념도서관의 가장 열린 공간이랍니다. 이곳 김근태 기념도서관은 라키비움으로 설계되었는데요. 먼저 모두에게 열린 책을 읽고 지혜를 얻는 소통의 도서관으로 사방에 둘러싸인 책들이 도서관으로서 다양한 표정을 드러내고 있답니다. 그리고 민주화 역사의 기록을 보관 전시하고 있는 박물관이자 민주주의와 인권의 이야기를 감상하고 공감할 수 있는 미술관입니다. 이곳의 이름처럼 민주주의의 발전에 큰 족적을 남긴 김근태 의원을 기리는 기록과 전시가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네요. 산바람길이라는 이름을 가진 옥상 공간에서는 탁 트인 도시의 풍경과 북한산 국립공원의 전경이 펼쳐집니다. 이름 그대로 산과 산 사이에 불어오는 바람이 오롯이 전해져 오는 듯 시원합니다. 자연을 배경으로 앞으로 색다른 문화가 담겨질 이곳이 무척이나 기대되네요. 외부에서는 강직함을, 내부에서는 따뜻함을 품은 민주주의를 이야기하는 곳. 자연과 사람을 향해 활짝 열린 라키비움. 김근태 기념도서관이었습니다. 건축으로 세상을 읽는 당신만을 위한 건축 가이드, 아키베어.